일단 통화했고요. 여기 오늘 어디 놀러 가시면서 잠깐 들리신대요. 근처에 계신 것 같아서 기다렸다가 커피 한 잔 얻어 마시고 가려고요. 주말이라 한가하네요. 평상시에 오면 주차장에도 자리 없는데.
일 빨리 끝났네?
예. 아니, 일이 끝난 게 아니라 가는 길이에요.
또 일 와요?
예.
아, 중간에 텀이 있었구나.
예. 잠깐 차에 앉아 있었습니다. 어디 가세요?
네?
어디 가세요?
시골이요.
시골?
네.
주말이라.
아, 저 제사였어요.
아, 제사. 허탕 칠 뻔했는데 다행이다. <laughs> 아, 이런 거 다. 여기 있는 건들은 다 개조건인 거죠?
그쵸. 세팅은 이제 원하는 대로 다 할 수 있어서 다 커스텀이라.
아, 여기에서 또 개조를 해서 팔고 하는 거구나.
네. 여기서 이제 원하는 게 있어요. 자기들 원하는 대로 다 결합을 시켜주는 거죠. 이건
이거 구로 공구상가 같은 데 가서 한다고 들었는데 여기서도 그냥 해주네요.
구로 가도 해주죠. 예.
이런 건 뭐예요? 이런 것도 세척기예요?
다 이게 세척기예요. 이쪽 라인이 다 세척기.
이거는 저도 샀었어요. 이거.
그렇죠.
예. 위쿨도 나오는구나.
이프쿨. 일명 우리가 이제 피버젯이라고 불렀는데.
예. 오, 이거 호스 특이하네요. 되게 튼튼해 보인다.
뒤에 이제 자우보스로 이런 데 써야 돼요. 이런 고압 세척기.
큰 기계.
예.
저것도 비싼 기계죠. 크란젤.
얘는 이제 80만 원급 이상 되는 거죠. 예, 가장 내구성이 강한 독일 84만 원 정도 돼야 이제 세팅이 돼요.
80만원? 야, 이런 연결 부속들이 엄청 많구나, 여기. 세척기용, 뭐.
거의 이제 세척 건 쪽에 커스텀용이에요.
아, 다 이쪽에 이렇게 있구나.
예, 짧고 길게, 압력 조절하게, 뭐 이쪽은 노즐대가 이제 다양하게 길게 있는 거고.
대표님, 저 커피 좀 주세요.
네네.
<laughs>
커피는 자판기가 있는데요.
아, 셀프예요?
예, 제가 아니요, 눌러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시원한 거는 이쪽.
예. 아, 야, 너 우리 창고만 생각하고 나는 타 먹어야 되는데 왜 커피를 안 타주시나 이러고 있었더니 여기 아예 자판기.
<laughs> 이쪽 오시면 이쪽. 예. 이쪽 아니면 이쪽. 따뜻한 거 원하시면 이쪽.
좋네요.
예. 뭐 믹스 원하시면 또 타줘야 되고. <laughs>
<laughs> 여기서 저는 저 쓰레기통 저거 샀었는데
네.
좋죠. 저거 비싸서 그렇지. 비르투? 부르투? 저걸 뭐라고 읽죠? 비르트?
브루트 컨테이너인데 얘네들은 이제 차로 밟아도 복원이 된다.
부르투? 네. 되게 튼튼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차를 직접 밟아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 그 파란색 쓰레기통은 바스라지죠.
막 일부러 보여주려고. 아, 이거를 이렇게 세척용으로 개조를 해서,
이것도 이제 또 커스텀. 근데 물을 담아서 바로 그냥 흡입을 할 수 있게끔.
예, 구멍 뚫어서 이렇게 하신 거죠.
예. 구멍 뚫어서 할 수도 있고.
아, 이걸 이렇게 쓰려고 저기다가 저렇게 많이 갖다 놓으시고. 여기서 직접 만든 가대도 있는 거죠.
여기는 가재를 다 만든다고 보시면 돼요.
아, 전부 만든 것만 파는 거예요?
다 만드는 거예요. 저희 자체에서. 그냥 우레탄 고주파로 붙이는 제품이 있고, 뭐 재봉으로 방수천을 이용해서 하는 제품도 있고, 거의 다 개발이죠. 제가 직접 이제 디자인하고 막 여러 가지 이제 시행착오 거치면서 만드는.
대표님이 세척 되게 오래 하셨죠?
그쵸. 이제 한 20년 되죠.
20, 와.
예. 현장 나간 지는 한 15년, 안 나간 지가 한 5년 되죠.
아, 안 나간 지 이제 5년 되셨구나.
네. 저도 이제 직접 세척을 다 해서
예. 아, 이게 그건가 보다. 공중부양?
공중부양. 지금 제일 잘 나가는 게 이 두 제품이 가장 잘 나가요.
이게 이제 완분할 때 옛날에는 이게 없어갖고 띄어갖고 했다고 그러는데 요즘엔 세워서 한다고 그냥.
네. 네. 그렇죠. 요즘에는 그냥 그 자리에서 해야 되니까 그 자리에서
예. 그러면 완분을 안 해도 되는 거잖아요. 연결된 상태에서.
거의 완분 개념이죠, 진짜로. 이제 거의 뭐 물에 담근다고 <laughs> 생각하시면 되니까 얘는 담갔다 빼는 거니까 굳이 완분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이게 또, 예.
PCB까지 다 떼야 돼요. 완전 밑에까지 하체까지 싹 올 바라시 하는 거죠.
그러네.
아, 바라시는 일본말이구나. <laughs> 이제 샤워, 예, 샤워.
<laughs> 설치기사님들은 이제 잘은 모르니까 세척 얘기는
예.
저야 다니면서 좀 많이 봐서 그냥 조금.
그쵸. 설치기사님들이 세척에 요즘에 관심이 되게 많아요.
예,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교육도 저번 주에도 했고, 6분이 에어컨 이제 세척이라든가 가정 케어 하시는 분들이 창업을 하려면, 그쵸.
예. 세척 용품들.
이제 어떤 제품을 써야 되냐 그러면은 이것저것 주문하려면은 한 군데서 이제 안 파니까 택배비도 많이 들잖아요.
예.
또 어떤 걸 또 추천받기가 사실 많이 너무 많아서.
아, 세척에 필요한 거의 모든 물품을 다 모아 놓으신 거구나.
예.
그래서 냉동 공구도 꽤 있네요. 아무래도 에어컨 세척을 하니까 필요하겠죠. 이런 거는 다 세탁기에 있는 큰 그런 것들 풀르는데 쓰는 건가 봐요.
예. 그렇죠. 세탁기용 장비들이 또 있어요.
이런 것도 있고.
다 그것도 이제 호스를 빼는 세탁기용 옥집게라고 해서 <laughs> 세탁기 이중판 빼는 거.
이거 방울집게라고 부르는데.
저는 이제 뭐 세탁기랑 에어컨 쪽에 클리닝 장비죠.
카터칼. 이게 함석가위가 항공가위라고도 부르나요?
네.
스탠리.
이것도 의외로 또 세척할 때 필요합니다.
필요해요?
네.
아, 이게 왜 필요해요?
근데 우리 시스템 에어컨 LG 거 이렇게 이제 PCB에 달려있는 전원선을 뺄 때 빼야 되는데 이게 구멍으로 투입돼서 그걸 좀 잘라주면 선을 밖으로 뺄 수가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세척할 때, 예, 물이 이제 그 선을 타고 안 내려갈 일이 없어서, 네, 네,
그렇구나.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통신선 들어가고 전원선 들어가는 쪽에 거기에 하나만 따주면 얘를 그냥 뺄 수 있지.
뺄 수 있어서 이제 가려기가 쉽고, 예, 세척이 좀 쉬워지죠.
결선을 안 풀르고. 예. 보양 테이프. 하여간에 공구 구경하는 건 맨날 재밌죠. 이런 거는 어디다 쓰는 거예요? 이런 비트를? 철에다가 구멍 뚫을 때 쓰는 건데 보통.
요건 사실 세척할 때는 크게 필요 없는데 우리가 야만 <laughs> 아니에요, 아니, 예, 피스가 이제 문제가 생겼을 때라든가 그럴 때 사용하는 거죠.
예. 야마. <laughs> 예. 전문 용어죠, 야마가.
예.
<laughs> 예.
예, 풀을 때 잘 안 풀렸을 때 이제 이런 것들 이용해서 푸는 게 방법들이, 예, 네, 예.
<laughs> 나사 머리를 그냥 그걸로 뚫어버리면 떨어지죠. 맞아요. 그렇게 푸는 거 본 것 같아요.
뭐 히다리 탭이란 그 제품도 있긴 한데 반대 탭도 있긴 하고 그러는데, 예,
그게 잘 안 걸리기도 하고. 예. 저는 왜 엔지니어 사우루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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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지사우루스 엔지니어 그 벤치가 제일 편하더라.
아, 여기 다기능 벤치 이거 사우루스 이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예, 맞아요.
네, 피스 머리 잡기가 되게 편하죠.
이걸로 하면 애지간한 건 되더라고요. 그냥 손으로.
네, 맞아요.
참, 저거 하려고 처음에 멀티카타를 샀습니다. 제가 멍청하게.
그래서 공구도 여러 가지가 있다는 거 알면, 네, 활용하면 더 좋죠.
예. 약품도 다양하죠.
네, 약품도 종류별로 뭐 친환경도 있고 약간 좀 강한 약품도 있고, 국산 많습니다.
이 국산도 있네요.
그래서 지금 삼성, 네, 삼성에서 지정된 약품도 바로 이제 국산 약품이고요.
오, 웰존. 아, 뭐 이런 거 제품명.
거의 다 국산이고요. 거의 미국제 칼크린이라고 육하공사 거밖에 없어요. 미국제는.
유명하죠, 이런 거. 저도 들어본 것 같은데 막 칼크린, 에바브라이트?
네.
여기 있네.
칼크린 에바브라이트, 뭐 웰존 핑크오일,
이거 텐트 아니에요?
아, 요것도 이제 텐트인데요.
네.
원터치용.
네, 저도 비 오는 날 쓰려고 옛날에 하나 사놨는데.
예. 아, 텐트인데 요게 이제 응용을 하면은
예.
세탁조를 넣어서 세탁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저것도 이제, 예, 저것도 이제 세탁기용인데, 예, 저거 세탁기용이죠.
좁은 데서 물 안 튀게? 아, 저거 끝에.
예. 세탁조를 넣어서, 예.
아, 저거.
저희가 이제 물이 안 튀고 하는 방법인데,
아, 이게, 아, 뭔지를 모르니까 봐도 그냥 지나쳤는데 여기다가 집어넣고 세탁조를 하면은 그렇겠네요.
그렇죠. 이렇게 넣어서 물이 이제 안 튀죠. 예, 그래서 세척하기 좀 편한데, 지금 텐트용은 이제 텐트 안에서 넣고 이제 하는 방법으로 할 수 있는 장비예요.
별게 다 있네요. 세척도 제가 욕심을 내면 해보고도 싶지만 설치도 잘 못해서요, 전.
아, 설치 많으신 분들은 세척하기 힘들죠. 세척만 하셔야죠.
설치나 열심히 해야죠.
예. 예, 세척도 지금 굉장히 심해서 더 이상 들어오시면 안 돼요.
<laughs> 더 이상 들어오면 안 돼?
네, 네.
여긴 뭐예요?
여기 이제 제품 창고죠. <laughs> 예.
창고. 우와, 여기 또 이런 공간이 있네. 여기서 개조도 하고.
여기, 예, 커스텀하는 공간이죠.
우와. 대표님 돈 많이 버셨네요?
아니, 이제 지금 모아놔서 여기 다 팔려야 이제 돈이 되지 않을까.
<laughs> 와, 이게 다 돈이잖아요.
다 팔려야 됩니다.
와, 씨.
네.
야, 이거 안 팔리면
안 팔리면 뭐 이제,
죄송합니다. 제가 입방정을 또 떨었네요.
네, 세척에도 돈이 없어지는.
와, 여기 엄청 넓어요. 야, 이거 뭐 없어서 못 구한다고 막 황부장에서 했던 건데, 계양 거.
아, 저희는 기본 이제 100대 이상은 항상 보유하고 있어서요.
항상 100대를요?
그래서 왜냐면 없어질까봐. <laughs> 네네.
와, 이게 또 여름에 막 팔려 나가겠죠, 저것도?
미리 준비해야 됩니다. 네.
이거 여기 있네? 아, 대표님, 저희 이거 하나 사갈게요.
요거 이제, 예, 요거는 그쵸.
드레인 뚫는 거.
예, 예, 빨기도 하고 품어내기도 하는데,
입으로 안 불어도 되잖아요, 이게 있으면. 예. 아, 이게 은근히 인터넷에서 구매하는 게 귀찮아요, 또. 사야 되는데 해놓고 잊어먹고. 이거 온 김에 하나 사가겠습니다.
아, 요거. <laughs>
이게 사이즈가 틀린 게 있어요?
아니에요. 다 맞아요.
다 똑같은 거죠?
네, 어차피 아답터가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구멍이 다 맞게 돼 있어요.
예. 아하. 예. 아, 요것도 이렇게 돌아다니면 결국엔 돈만 씁니다, 여러분. <laughs> 호수. 와, 호수 이거 특이한 호수네.
실리콘 호스인데요.
예.
세면대에서 물 받기가 힘드니까 우리 회원님이 알려주신 방법이에요.
예.
여기까지는 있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물을 세면대에서 밖으로 통에 이제 받으려면 요거 연결시켜서 바로 아무데나 꽂으면 모양이 네모난 모양 있잖아요.
예. 예. 아, 이게 이 모양이, 그러니까, 아, 예, 맞아요.
예. 거기서 어떻게 퍼낼 수가 없어요.
아.
바가지로 퍼내야 되는데 요걸 이제 우리가 이제 이거 사고 여기 사고 바킹 사고 이거 실리콘 사고 잘라가지고 요건 나와요.
야, 이걸 제품화 하신 거예요? 아, 이게 원래 나와요?
예, 예, 이건 나와요.
그렇구나.
이런 거 하나 원래 없는데 만들려고 그러면 돈이 너무 많이 들잖아요.
네, 그쵸. 근데 이제 우리 꼭 얘기하겠지만 우리 그 회원님 중에 한 분이 요걸 직접 사용하고 계셔서 제품화를 좀 하겠습니다.
다행히도.
제품화를 한 거죠.
좋네요.
아이디어 좋으신 회원들이 많아요.
네. 보통 이렇게 만들어도 또 몇 개 안 팔리면 들어간 돈도 회수도 안 되고 하니까 다들 안 만드는데.
근데 이제 기존에 먼저 했던 분들이 딱 써보니까 좋더라 그러면은 아, 이게 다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예. 아, 이렇게 막 여기는 이런 제품이 많아야겠구나.
네, 맞아요.
각종 수도꼭지에 연결할 수 있는 피팅이 여기 다 있겠네.
네, 많이 있어요. 예. 몇 가지 됩니다. 이것도 <laughs> 종류별로.
아, 여러분, 이거 혹시 집에서 뭐 호스 연결해서 <laughs> 쓰실 때 잘 안 되면 사진 딱 찍어 갖고 저한테 보내주세요.
네.
그러면 제가 여기 대표님한테 탁 보내드리면 맞는 피팅 <laughs> 나올 것 같습니다.
예, 거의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laughs>
샤워기에서 따는 방법도 있고요.
와, 진짜
수도꼭지에서 따는 방법도 있고요.
그렇구나. 야, 요, 재밌네요. 이렇게 기다리느라고 사실 시간이 좀 많이 지났어요.
아, 지금 저기,
예. 잠깐 들리신다고 그래서 기다렸더니 한 10분 넘게 있다가 오시더라고요. 저 잠깐 시간 남은 거였는데 아무튼 커피 한 잔
야, 좀 쉬시면 되지, 그거를 또.
마시고요. 얻어 마시려고 그랬죠, 여기서. 근데 왔는데 없는 걸 어떡합니까?
아, 나 좀 여유가 좀 있으신 줄 알았더니.
<laughs> 예. 예. 여러분 아무튼 여기 구경 그냥 한번 해봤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인사 한번.
네, 구독, 좋아요, 예. 네. <laughs>
<laughs> 아, 그. <laughs>